썰챗. 귀갓길. 친구와 놀다 집에 가고 있었다. 오늘따라 골목길이 사람도 없고 어두웠다. 무섭다. 응? 뭐지? 저 아저씨. 설마 날 따라오는 건가? 응? 아씨, 배터리 다 됐어. 나는 겁에 질려 걸음을 재촉했다. 하지만 그 아저씨는 계속 따라왔다. 자취방 건물에 도착해서 얼른 들어갔는데 다행히 여기까지 따라 들어오진 않았다. 내가 오해했던 건가? 어? 뭐 하는 거지? 그 아저씨는 나에게 손가락질을 하고 있었다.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해석 공개. 사실 그 아저씨는 손가락질을 하고 있던 것이 아니라 여자가 살고 있는 집이 몇 층인지 세고 있던 것이다. 초인종. 뭐라고? 이거 어쩔 건데? 지금 협박하는 거야? 뭐?
언니가 요즘 남친이랑 자주 싸우는 것 같았다.
뭐라고? 뭐 어쩌라고? 아, 진짜 못 참겠다.
어느 날 언니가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다.
언니 좀 나갔다 올 테니까 절대 아무에게도 문 열어주면 안 돼. 밖에도 나가지 말고. 알았지?
응, 알았어. 그리고 나는 깜빡 잠이 들었는데 일어나 보니 새벽이었다. 어? 언니가 아직도 안 들어왔네. 걱정된 나는 언니에게 연락을 하려 했는데 그 순간 초인종 소리가 들렸다. 현관 카메라를 보니 언니가 무표정한 얼굴로 문 앞에 서 있었다. 언니? 평소 언니라면 알아서 비번을 누르고 들어왔을 텐데 초인종을 눌렀다는 게 좀 이상했다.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문을 두드리는 언니가 무서워져서 나는 열어주지 않았다. 다음날 집 앞을 나가본 나는 경악했다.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해석 공개. 집 앞에는 언니의 잘린 머리가 놓여 있었고 메모가 붙어 있었다. 즉, 언니의 남친이 현관 카메라에 머리를 보여주고 동생을 속여 집에 들어오려고 했던 것이다.
인원 초과.
갑작스레 고등학교 동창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다. 회사 일을 급히 마무리하고 장례식장에 갔다. 친구의 딸이 와줘서 고맙다며 식사하시고 가라고 했지만 시간이 너무 늦어서 그냥 간다고 했다. 그런데 그 애가 음식과 술을 챙겨주며 가져가서 드시라고 했다. 나는 사양했지만 계속 가져가라며 권했고 거절하기도 미안해서 받아들고 집으로 갔다. 아는 사람이 세상을 떠난다는 것은 괴로운 일이다. 그래서 그런 건지 오늘따라 어깨가 무거웠다.
아우, 온몸이 뻐근하네.
정원 초과입니다.
응? 뭐지?
정원 초과입니다.
나밖에 없는데?
정원 초과입니다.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해석 공개. 엘리베이터에는 주인공만 타고 있던 것이 아니었다. 야근으로 인해 몸과 기가 약해져 있던 주인공이 받아온 상갑집 음식에는 그 음식을 탐내는 걸기들이 잔뜩 따라오게 된 것이다. 국밥집. 장사가 엄청 잘 되는 국밥집이 있었다. 이곳은 제가 몇 년간 단골인 국밥집입니다. 진짜 맛있는데 무슨 고기인지 모르겠단 말이야? 이곳의 국밥들은 다른 국밥집과 달리 독특한 맛이 나고 특히나 간판인 공포국밥의 가격은 좀 비싸지만 먹고 나면 내가 왠지 짱 세진 느낌이 든다.
어머, 유튜브 찍는 거야?
네.
나 얼굴 절대 나오게 하면 안 돼.
네, 얼굴을 안 찍을 테니 국밥 맛 비결 좀 가르쳐주세요.
그건 영업 비밀이야.
저녁에도 여기서 국밥을 맛있게 먹고 있었는데 갑자기 경찰들이 들이닥쳤다. 그러더니 국밥집 아주머니를 체포했다. 경찰이 현장 보존 때문에 나가달라고 해서 나는 국밥도 먹다 말고 집으로 돌아갔다. 헐?
썰챗 뉴스입니다. 썰챗동에서 연쇄살인범이 붙잡혔습니다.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해석 공개. 마지막 뉴스에 나온 연쇄살인범은 국밥집 아주머니였다. 지금까지 자신이 죽인 사람들의 인육을 몰래 국밥에 넣어 장사를 해오다 결국 경찰에 잡히게 된 것이었다. 국밥집 아주머니가 주인공 카메라에 얼굴이 나오길 꺼리거나 국밥 맛의 비결이 영업비밀이라고 했던 이유는 이 때문이다. 친절의 대가. 나는 역 근처에 산다. 출근할 때마다 여기서 지하철을 타면 회사에 10분 만에 도착한다. 힉! 독가스 살포? 와, 이게 뭔 일이냐? 범인 진짜 나쁜 놈이네. 다음 날도 지하철을 타고 퇴근해서 집으로 가고 있었는데 어? 어떤 사람이 무거운 짐을 들고 계단으로 낑낑거리며 내려가고 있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괜찮습니다. 와, 진짜 무겁다. 이걸 어떻게 혼자 드시려고요? 안 도와주셔도 괜찮다니까요? 에이, 계단 밑까지만 들어다 드릴게요. 착하게 살아야죠. 최근에 봤던 흉흉한 사건이 생각나서 뭔가 착한 일을 하고 싶었다. 후, 도대체 뭐가 들었길래 이렇게 무거운 건가요? 아무튼 전 이제 가보겠습니다. 저기요!
네?
내일 아침 8시에 여기서 지하철 타지 마세요.
네?
아무튼 내일 절대로 지하철 타지 마세요. 난 다음날 그 남자가 했던 말의 의미를 알게 되었다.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해석 공개. 주인공은 다음날 지하철을 타려다 그 남자가 했던 말이 생각나서 버스를 타고 출근했다. 그 후 뉴스에서 그 남자를 다시 보게 되었다.
출근 시간 지하철 차량에 유독가스가 살포되어 수많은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그 남자의 가방 속엔 대량의 유독가스가 담긴 통이 들어있던 것이다. 이 이야기는 일본 도쿄에서 있었던 실화로 종교단체가 지하철 출근 시간에 사린이라는 독가스를 살포해서 6,300명을 부상시키고 14명이 사망한 사건이다. 봉고차. 학교가 끝나고 집에 가는 길이었다.
어? 할머니가 무거운 캐리어를 들고 계단을 힘들게 올라가고 계셨다.
아이고 힘들어. 거기 학생, 나 좀 도와줘.
네! 짐을 들고 할머니를 따라 올라가니 밖에 봉고차 한 대가 서 있었다.
저기 저 차에 그 짐 좀 실어줘.
할머니 가족분 차인가? 나는 봉고차에 짐을 실어줬다.
고마워 학생. 이거 마셔.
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마시라니까!
할머니가 너무 화를 내서 뭔가 싸하다고 느낀 나는 돌아서서 그 자리를 떴다. 그런데 내 등 뒤에 대고 어떤 한마디가 들렸다.
아깝네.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해석 공개. 할머니가 엘리베이터를 타지 않고 굳이 계단으로 간 이유는 주인공에게 짐을 들어달라고 하기 위해서였다. 이 할머니는 사실 사람을 납치하는 인신매매 일당 중 하나로 짐을 들어달라며 봉고차를 유인한 다음 수면제를 탄 음료수를 먹이는 수법이다. 봉고차 뒷좌석을 보면 안에 어떤 남자가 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다. 아깝네 라고 말한 사람은 이 남자였고 할머니와 한패였다. 창문 밖 그녀.
다른 강의들을 따라갈 필요 없어.
나는 삼수생이다.
넌 너의 길로.
집이나 독서실에선 공부가 집중 안 된다고 했더니 엄마가 조용한 동네에 있는 원룸을 구해주셨다. 아, 공부가 잘 안 되네. 롤 한 판만 하고 해야겠다.
저기요. 저기요.
네?
저기요, 길 좀 물을게요.
갑자기 누가 창문에서 말을 걸어서 놀랐지만 예쁘게 생긴 여자분이었다.
여기 썰챗 장례식장이 어느 쪽에 있나요?
아, 여기서 쭉 가시다가 오른쪽으로 꺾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번호 물어볼 걸 그랬나? 아, 공부해야지 참. 아, 딱 공부하려고 했는데. 왜, 엄마?
아들, 걱정돼서 전화했어. 반지하 생활 처음인데 힘들지 않아?
아니야. 혼자 있으니까 조용하고 편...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해석 공개. 주인공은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서 까먹고 있었지만 엄마의 말을 듣고 이곳이 반지하였다는 사실이 생각났다. 반지하는 집의 절반이 지하에 위치하고 있으므로 아까 창문으로 길을 물어봤던 여자의 머리만 보였던 것은 굉장히 부자연스럽다. 사실 그 여자는 목이 잘려 죽은 귀신으로 자신의 장례식장으로 찾아가던 길이었다. 다잉 메시지. 우리 집은 산에 따로 별장이 있다. 친구들 2명과 결혼 앞둔 여자친구 그리고 나, 이렇게 넷이 별장에 놀러가기로 했다. 별장에서 다같이 기념사진도 찍고 고기도 구워 먹고 계곡에서도 재밌게 놀았다. 다음날 숙취에 비몽사몽하며 일어났는데 사건이 일어났다. 친구 A가 죽어 있었다. 여친은 엄청나게 충격받았는지 울기만 했고 다른 친구는 나보고 네가 죽인 거 아니냐며 의심했다.
여기 완전 산속에 짱 박힌 곳인데 범인이 달리 누가 있겠냐? 네가 죽인 거지.
친구가 죽은 슬픔은커녕 나부터 의심하는 것이 빡치긴 했지만 나는 일단 경찰을 불렀다. 그러나 이곳이 워낙 깊은 산속이라 오는데 시간이 좀 걸린다고 했다. 자세히 보니 죽은 친구는 휴대폰을 꼭 쥐고 있었다. 폰에 뭔가 쓰여 있어서 살펴봤더니 키패드에 345라고 숫자가 눌려져 있었다. 3, 4, 5?
그리고 나는 3, 4, 5에 대한 의미를 깨닫고 경악하게 되었다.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해석 공개. 주인공의 여자친구는 사실 죽은 친구 A와 바람을 피우고 있었다. 다같이 사진을 찍었을 때 그들의 뒷모습이 비친 거울을 자세히 보면 여친과 친구 A 둘이 몰래 손을 잡고 있는 것이 보인다. 모두 잠든 밤 친구 A가 주인공의 여친에게 우리 사이를 폭로하겠다고 하자 그녀는 계단에서 그를 밀어버린 것이다. 죽어가던 친구 A는 휴대폰에 다잉 메시지를 남겼다. 키패드 3, 4, 5 장면을 거꾸로 돌려서 보면 she라고 읽어진다. she는 그녀, 즉 여자친구가 범인이다. 미술실.
학교에 야간 순찰을 돌고 있는데 어디선가 이상한 소리가 들렸다. 누구야? 나는 소리가 들린 미술실로 곧장 달려갔다. 그러나 미술실은 어두컴컴하고 아무도 없었다. 그림을 그릴 때 쓰는 석고상과 학생들이 그려놓은 작품들 뿐이었다. 아, 깜짝이야. 왜 이렇게 웃는 얼굴로 그린 거야? 미술실엔 학생들이 그려놓은 웃는 얼굴들의 초상화가 많았다. 그건 그렇고 아무도 없네. 근처 교실들도 다 확인해 보았지만 역시 아무도 없었다. 나는 헛것을 들었나 보다 생각하고 돌아갔다. 그러나 나는 아침에 미술실을 다시 가보곤 그 자리에 얼어붙었다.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해석 공개. 미술실엔 처음부터 그림 따윈 없었다. 아침에 다시 가본 미술실 벽엔 창문이 있는 것을 알 수 있다. 지난밤에 본 웃고 있다고 생각한 초상화들은 밤에 미술실에 모여든 학교 귀신들이었다. 반지하.
나는 반지하에서 산다. 곰팡이도 많고 햇볕도 잘 들지 않아 불편한 점이 많지만 가격이 너무 싸서 들어왔다. 창문 view라고는 맞은편 건물 밖에 안 보이는데 항상 창문 밖을 보고 있는 여자가 보인다. 처음에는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았는데 다음 날에도 또 그 다음 날에도 낮이고 밤이고 그 여성은 창문 밖을 보고 있었다. 그러다가 한 번은 눈이 마주쳤다. 나 이상한 사람으로 오해했으면 어쩌지? 그런데 다음 날 집 앞에 경찰차가 와 있었고 동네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
어머, 세상에. 한 달이나 되었대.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해석 공개.
무슨 일이에요?
저 집에서 한 달째 썩은 내가 나서 이웃들이 신고했는데 저 집 살던 아가씨가 목매달아 죽은 지 한 달이나 되었대.
네?